재료: 다진 어린잎, 버터 덩어리, 양파 1개 다진 것, 마늘 한쪽 저민 것, 밀가루 1큰술, 치킨 스톡, 프라이팬 반분량, 갖은 야채, 감자, 파, 당근, 다진 것, 진한 크림, 소금과 후추. 큰 불에 큰 냄비를 올리고 버터를 녹인다. 태우지 않도록 주의한다. 양파와 마늘을 넣고 물러질 때까지 젓는다. 밀가루를 넣고 계속 젓는다. 치킨 스톡을 넣고 끓인다. 어린잎과 각종 야채를 넣는다. 냄비를 불에서 멀어지게 높인 후 야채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뭉근하게 끓인다. 크림을 넣고 저은 후 간을 맞추어 낸다.